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여호수아 15장 13절부터 19절까지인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가럇 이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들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추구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앉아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나 말씀을 전하는 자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개인 심령에게 하나님의 성령 기름 부으심이 우리 심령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성경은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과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게는 합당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성경에 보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계속해서 그 공식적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그것은요, 자기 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 대대로, 자손 대대로 그 축복이 계승되고 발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과 야곱, 이렇게 대대로 신앙의 계승이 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요, 13절부터 19절을 보면 출애굽 1세대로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그리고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입성한 갈렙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갈렙은요, 이 갈렙의 삶, 갈렙의 신앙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요, 이 갈렙은 평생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또 하나는요, 갈렙은 말씀으로 하나님과 늘 함께 했습니다.
첫째, 갈렙은요, 평생 하나님만을 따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갈렙은요, 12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40일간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때 같이 간 10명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말할 때 갈렙과 여호수아 이 두 사람만이, 갈렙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백성들에게 용기와 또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약속을 가지고 일어났을 때 백성들이 이 갈렙과 여호수아를 돌로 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어떻게 이야기하셨냐면 민수기 14장 24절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기 보면요, 나를 온전히 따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갈렙의 첫 등장부터 하나님을 갈렙은 온전히 따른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45년 후에 갈렙은 어땠을까요? 여호수아 14장 14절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헤브론이 그리스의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 여러분들, 이 단어는요, 갈렙의 평생의 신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온전히 따르다. 우리가 히브리 언어로 말하면요, 말레라는 단어입니다. 말레. 말레라는 뜻은요, 온전하다, 아니면 가득 차다, 채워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요, 말레라는 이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특별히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요, 땅에 충만하라. 이 땅에 충만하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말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에덴 동산에서요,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그에게 아직 죄가 들어가기 전이었습니다. 그러한 아담과 하와, 아담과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온전히 아담이 하나님을 따르는 그 온전함, 이 말레 온전한 관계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아담아 이렇게 하시면요, 아담도 자연스럽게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런 깊은 관계였다는 겁니다. 이러한 말레의 관계가 갈렙과 하나님의 관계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갈렙 사이에요, 그 어떤 것도 중간에 침범하지 못하는 그 상태. 갈렙은 평생 온전히 하나님을 따랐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 갈렙은요, 말씀으로 늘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호수아 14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으니 오늘 내가 85세가 되었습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45년 동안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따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요 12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여러분들 12절 하반부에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갈렙은 평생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만 붙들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갈렙의 신앙은요 자신의 열심으로 만들어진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말씀을 온전히 쫓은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갈렙의 영향을 받았어요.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도 갈렙의 믿음과 신앙이 잘 전수되어서 이 갈렙의 가정은 믿음의 가정을 형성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갈렙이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었던 요소 두 가지를 오늘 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 갈렙은 자신처럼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다음 세대에 믿음으로 도전하여서 믿음을 가르쳐서 믿음의 후계자를 갈렙은 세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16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특별히 14절 15절을 읽으면서 또 14장을 우리가 읽었다면, 안다면, 내용을 안다면요, 여러분들 우리가 드는 질문은 이겁니다. 왜 갈렙이 자신이 직접 정복하지 않고 왜 딸을 보상으로 걸고 그렇게 기럇 세벨을 점령하게 했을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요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여호수아 14장 그리고 오늘 보면 15장, 특별히 14절 15절 보면, 그리고 사사기 1장을 보면요, 갈렙이 기럇 세벨을 정복할 능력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14절 15절을 보면요, 갈렙이 벌써 주위를 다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갈렙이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호수아 14장 15절을 한번 보시면요, 어떻게 이야기하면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낙 자손은요 거구였습니다. 큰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군사 그리고 무기, 그들의 전쟁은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14장 15장 이 여러분들 가나안의 정복의 전쟁은요 너무 간단하게 쉽게 모든 전쟁이 끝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가나안 정복은요 인간 대 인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 대 인간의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민수기 14장 24절에 처음에 하나님께서 갈렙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갈렙 자손에게요 뭐라고요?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하나님께서는 벌써 약속 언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갈렙이요 처음 가나안 땅에 정탐하고 나서 돌아왔을 때 뭐라고 보고한 줄 아십니까? 민수기 14장 9절에 보면 처음에 민수기 14장의 내용은요, 여러분 갈렙이 백성들한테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요 헤브론 산지를 달라면서 뭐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갈렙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갈렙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갈렙이 자신이 체험하고 자신이 경험한 그 승리를, 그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자기만 알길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갈렙은요, 자신의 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세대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남은 그 땅을 이야기하면서 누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것인가? 누가 하나님을 통해서 승리를 맛볼 것인가? 지금 다음 세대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믿음으로요, 헤브론과 그리고 많은 성을 정복했던 것처럼 다음 세대, 차세대에도 마지막 남은 땅, 이 약속한 땅을 자신처럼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을 가르쳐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후계자를 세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정복하였습니다. 옷니엘의 신앙은요, 갈렙과 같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헤브론은 하나님께서 갈렙 삼촌을 통해서 승리하신 것처럼 기럇세벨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승리하실 거라는 그러한 믿음의 도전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옷니엘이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대로 갈렙의 조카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위가 됩니다. 아버지는 다 1세대는 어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아버지는 광야에서 죽었지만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온 자신의 삼촌을 보면서요, 옷니엘은요, 갈렙의 믿음과 신앙을 어릴 때부터 배우고 자랐습니다. 옷니엘은요, 갈렙의 뜻을 알고 갈렙의 믿음과 신앙을 계승하는 마음으로 기럇세벨을 정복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갈렙 딸 악사와 결혼하게 되었고 갈렙의 믿음의 후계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들, 옷니엘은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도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의 도전, 믿음의 도전, 신앙을 가르쳐야 합니다. 제가 BBS를 위해서 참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한 이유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목사님, 첫 번째 개강할 때 목사님이 설교해달라는 거였습니다. 제가 한 달 전도 설교 부탁을 받고 제가 처음으로 내가 왜 목사가 되었을까? <laughs> 하나님 나를 왜 목사로 부르셨나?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합니까? 예, 정말 이 성경을 보고 보고 또 하고, 우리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여러분들 우리 주일학교 교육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정말 많은 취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들 정말 생명의 말씀을 이 전달하는 아이들의 눈높이로 낮추는 것이 얼마나 어렵던지. 근데 제가 놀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부들부들 떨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아이들이 설교를 할 때요, 눈빛이 달랐습니다. 제가 1년 만에 이렇게 아멘을 크게 하는 공동체는 처음 봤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무슨 말하면 아멘. 여러분들 애들이 앉아서 아이들이 앉아서 말씀을 나누는데요, 아이들이요 반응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만난 그 하나님을 가르쳐 주지 않고 보여주지 않는다면요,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서 여러분들 창조해 주시오 진리이신 말씀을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특별히 BBS를 맞이하였어요. 여러분들 정말 말씀을 듣는 자리에 우리 자녀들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가졌던 그 신앙의 아름다움, 그 신앙의 그 모습들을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전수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옷니엘이요, 갈렙의 신앙과 믿음을 받았어요. 갈렙의 믿음의 후계자로 넘어섰어요. 여러분들 옷니엘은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출애굽기에부터 신명기까지 내려오는 출애굽기 동안 정말 하나님은요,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또한 모세가 죽고 나서요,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여호수아 1장에 얼마나 위대한 내용들이 나옵니까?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여호수아의 후계자가 누군 줄 아십니까? 바로 옷니엘입니다. 여호수아를 뒤를 이었어요. 최초의 사사가 된 것이 바로 옷니엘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말은요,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여호수아에서 이어저로 내려오는 그 지도자의 축복이 여러분들 옷니엘에게 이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여호수아의 아들들에게 아니면 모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갈렙의 사위를 통해서 지도자로 세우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사기 3장 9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자손들이 하나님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한 구원자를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요? 옷니엘을 세우셨는데 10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니엘이 있는 동안 40년 동안 평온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초대 여러분들 사사 옷니엘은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셔서 백성들을 평안하게 다스리는 인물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연수가 20여 년입니다. 그러나요, 옷니엘이 쓰임받은 연수가 40년입니다. 여러분들, 갈렙이요, 이 당대에는 조명을 덜 받은 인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자녀 시대에 와서는요, 여호수아를 넘어서는 복을 받게 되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요, 사람들이요, 단편적으로만 보고 갈렙은 여호수아의 동역자로만 생각합니다. 여호수아에 비해서 상대적인 비중이 작은 역할로만 우리가 인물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보면서요, 우리는 갈렙은 늘 여호수아에 가려진 2인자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갈렙은요, 늘 겸손하게 여호수아를 동역했습니다. 갈렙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묵묵하게 본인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며 여호수아를 도와서 가나안 정복에 앞장섰습니다. 그때 하나님은요, 갈렙의 사역을 통해서 갈렙의 믿음과 신앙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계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갈렙의 사명은요, 단순히 여호수아의 동역자의 수준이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중요한 고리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사 선생님의 날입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그 섬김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뒤에서 조용히 섬기시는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의 얼굴 한번 보시겠습니까? 왜 안 나오죠? 영상이? 우리 선생님들 여기 많이 앉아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선생님들, 여러분들 진정한 갈렙이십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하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섬기시는 그 헌신의 자리, 그 헌신의 현자리의 현장에서 여러분들 정말 우리 다음 세대의 옷니엘 같은 귀한 자녀들이 그곳에서 배출될 것입니다. 저는 담임 목사의 목사에서 늘 강단에 올라오고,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 방방 곳곳 방방에서 정말 여러분들 사랑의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그것을 실천하면서 말씀으로 섬기시는, 묵묵히 섬기시는 이 모든 분들에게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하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으로 축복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보이지 않고 나타나지 않는 그 섬김, 세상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갈렙의 헌신과 희생, 또한 다음 세대를 향한 이 갈렙의 마음, 여러분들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선생님들, 또한 우리 또 옆에 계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또 자녀를 가지신 모든 부모님들, 정말 갈렙처럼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을 다음 세대에 이어주고 도전으로 그렇게 보여주는 우리 모든 주일학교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